안녕하세요. 트윙클 학생 여러분. 지금부터 Android를 통하여, 즉 삼성 휴대폰이나 타블렛으로 트윙클 온라인 클래스에 접속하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바탕화면에 있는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해 주세요. 검색창에서 Zoom을 입력해 줍니다. 그러면 Zoom Cloud Meetings라는 앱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설치를 눌러주시면 설치가 시작됩니다. 자, 설치가 완료되면 바탕화면에 Zoom 아이콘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수업 첫날 선생님이 링크를 이메일로 보내주실 거예요. 수업 전에 링크를 받고 약 오 분 전에 접속해 주세요. 앞으로는 수업 시간에 계속 같은 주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. 링크를 클릭하고 Zoom 앱을 항상 열 수 있도록 설정을 해줍니다. 그러면 다음 링크를 열 때에는 바로 Zoom으로 연결이 됩니다. 이름을 입력하라고 나오면 여러분의 이름을 영어로 입력해 주세요. 그 다음 오디오 녹음 기능과 비디오 기능도 수락합니다. 이제 선생님과 다른 친구들이 영상으로 보이고 서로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. 자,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즐거운 트윙클 온라인 수업에서 만나요.